안녕하세요. 소영입니다. 영상 업로드가 많이 늦었죠? 지난 주말에 저희 가족에게 큰일이 있었답니다. 점심 먹으러 스시집을 갔는데 누가 저희 차를 훔쳐간 거예요. 안에 레아 카시트랑 유모차도 있었는데 다 훔쳐갔더라고요. 정말 며칠간 멘붕이었습니다. 차는 다음날 찾았지만 폐차해야 하는 상태였어요. 왜 이런 일이 우리한테 일어났는지 화도 났지만 우리 셋이 무사한 것에 감사하자라며 위로하고 있어요. 저희가 만난 미국 경찰들은 차량이 도난되었는데도 집까지 태워다 주지 않더라고요. 울먹이는 목소리로 친구에게 전화했더니 정말 불이 나게 달려와 줬어요. 이역 만리에서 이런 친구가 곁에 있다는 것에 참 감사했어요. 제가 미국에서 멘토로 생각하는 요가 선생님이 계시는데요. 지난주에 그 선생님의 은퇴식을 다녀왔답니다. 요가 수업을 무료로 진행하고 다과도 준비하셨더라고요. 이 선생님은 제가 외국인으로서 요가 강사가 되는 것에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정말 열심히 도와주신 분이세요. 이민 생활을 하다 보면 생각지도 않았던 사람한테서 호의를 받게 되는 것 같아요. 팔 개월이 된 레아는 걷는 걸 무척이나 좋아한답니다. 주말에 남편이랑 새로 오픈한 한식당을 다녀왔어요. 돌솥 비빔밥에 호떡으로 만든 햄버거까지. 제 입맛에는 조금 특이했지만 한국 음식을 즐기는 미네소타 사람들을 보니 신기했어요. 그 식당 지하에 있는 바에서 소주로 만든 칵테일도 팔고 막걸리도 팔더라고요. 그치만 저랑 남편은 늘 마시던 칵테일을 시켰어요. 디저트로 아이스크림도 먹었어요. 올리브오일, 트러플 소금이 토핑으로 올라가 있는데 진짜 꿀맛이에요. 드디어 미네소타도 스키 시즌이 시작되었어요. 처음으로 크로스컨트리 스키를 배웠답니다. 겨울이 긴 미네소타에서 생존하려면 겨울 스포츠를 배워야겠더라고요. 이 속에서 재미를 찾아보려고요. 같이 하실 분?
차가운 바람 쐬면서 운동했으니까 기름진 게 땡기더라고요. 스키 타느라 체력 소모했으니까 하면서 피시앤칩스에 흑맥주를 마셨네요. 시어머니 생신을 맞이해서 제가 식사를 준비했답니다. 메뉴는 육전, 부추전, 대패 삼겹살, 무쌈말이었는데요. 상추쌈을 한국식 타코라고 설명해드렸더니 너무 재미있어 하면서 드시더라고요. 식사가 끝나고 선물을 전해드렸어요. 제가 드린 건 캐시미어 가디건이었습니다. 제가 요리하는 동안 레아는 이모 삼촌과 놀고 있었어요. 차를 도난당하고 정말 스트레스가 심했는데 액땜이려니 내년에 좋은 일만 있으려나 보다 하고 남편과 둘이서 위로하는 중이에요. 지나고 나면 이것도 재미난 추억이 되겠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